안녕하세요. 예, 오늘 원래 본회의에 문신사법이 상정될 예정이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문신사법은 보건복지위원회에서도 여야가 합의로 처리를 했고요. 어제 법사위에서도 여야가 합의를 해서 처리한 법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이었다면 또 통상적이었다면 오늘 예고되었던 대로 문신사법이 상정돼서 통과가 되어야만 했습니다. 방금 전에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대한문신사 중앙회에서 준비해온 플래카드도 오늘 통과를 전제로 한 플래카드를 들고 오셨고, 팻말도 사실은 통과될 것을 전제로 팻말을 준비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늘 3대 특검법 관련된 이유로 국민의힘이 다른 모든 법안에 대해서도 필리버스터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법안 상정 자체가 되지 않는 상황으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문신사법은 지난 30여 년간 있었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국민의 건강과 생명 그리고 안전을 챙기는 법이었고, 문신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는 불법이라는 딱지를 떼고 안전하게 또 책임감을 가지고 문신업을 종사하실 수 있도록 하는 법안입니다. 이 법이 여야 합의로 계속 처리됐는데 갑자기 오늘 이렇게 상정까지 않게 되는 이런 상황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고 참담한 심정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본회의에 상정돼서 이 법안이 신속하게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다시 한번 노력을 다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신사 분들 정말 전문가로서 인정받으시면서 문신업에 종사하실 수 있도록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대중화된 문신을 일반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보다 안전하게 체계적으로 관리된 상태에서 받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로 우리 대한문신사 중앙회 임보람 회장님 말씀을 듣는 것으로 기자회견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문신사 중앙회 회장 임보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30년 넘게 제도 밖에서 외면받아온 문신사법이 이제 국민의 안전과 위상을 최우선으로 보호하려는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는 역사적인 자리를 목전에 두었다고 생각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 바로 앞전에 문신사법이 필리버스터 때문에 밀렸다는 그런 비호의 소식을 듣고 억울하고 속상한 마음이 큽니다. 이미 지난 8월 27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전체 회의를 통과했고 9월 10일에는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도 문신사법이 가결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단 하나 국회 본회의 최종 통과 결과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가 통과를 위한 촉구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한테 약속하는 이 자리로 오늘 우리 모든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미 정치권 합의와 국민 공감대를 형성했고 제도화는 사실상 확정적인 상황인데 오늘 아침에 이런 통보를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실망을 감추지 못합니다. 조속한 통과를 요청드립니다. 본회의 최종 통과를 위해 국민 모두가 안심할 수 있게끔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기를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국회가 빠른 시일 내에 응답해 주신다면 저희 문신사들은 그 이상의 책임 앞으로 국민 앞에 하겠습니다. 문신사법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끝까지 믿고 지지해 주셨던 박주민 의원님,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 땀 흘려온 동료 문신사 여러분입니다. 오늘 이 이후에도 저희는 문신사법이 본회의 통과될 수 있도록 이 열정을 멈추지 않고 통과 촉구를 위하여 더 목소리를 내고 더 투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회의원 여러분 모두 약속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책임지고 문신사법 통과를 촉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정말 어떻게 보면 참 황당하고 어떻게 보면 참 당황하셨을 분들께 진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일단은 오늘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